로또 두 번만 맞춰봐 연속으로 전국적으로 뜬다. 도인이라거나 용한 놈 치고 그런 걸 해본 놈이 없어요. 세속적인 걸 어떻게 하느냐 추접스럽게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 그거는 내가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래. 얼마 전에 미국에서 복권이 터졌지.
선불교연구소.
저거를 그런데 동아시아로 저 윤회론이 넘어올 때 약간 다른 식으로 이해했던 것 같아요. 뭔가 패턴을 다르게 이해했던 것 같아요. 그게 이런 식의 어떻게 보면 연결. 그래서 잘 나가는 사람도 이렇게 떨어질 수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동아시아에서 윤회론을 수용할 때 보면 이 방식은 아닙니다. 동아시아는 이 방식은 아니었고, 내가 왜 왕인 줄 알아? 나는 전생에 잘해서 왕이야. 그리고 너네가 왜 내 밑에서 저렇게 굴러야 되는지 알아? 그거는 너네는 전생부터 안 돼서 그래. 그러니까 지금 나한테 잘하면 다음 생에 너네에게도 기회가 있어. 라고 하는 자기네 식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동아시아 사람들이 윤회론을 자기네 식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이게 정당하냐? 정당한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네 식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유리하게. 그래서 우리나라의 백제나 고구려의 불교가 들어올 때 왕들이 선호했었던 이유가 뭐냐면 자기네 위치를 안정시켜 줄 수 있다라고 판단한 거예요. 이걸 이런 식으로 해석했기 때문에. 예. 근데 실제로는 인도에 이런 식 윤회론이 없습니다. 걔네는 철저하게 신분을 나누려고 하는 윤회론만 존재했었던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불교는 저거를 깨트리기 위해서 선천성을 부정합니다. 아, 전생에 뭐가 했었던 거는 필요한 게 아니야. 지금 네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야. 라고 하는 후천적 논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생을 끊어가려고 했었던, 그러니까 윤회론으로부터 약간 탈피하려는 모습을 보여요. 그게 만약에 윤회론을 계속 불교가 깔고 갔으면 불교는 문화권을 넘어서 세계 종교가 못 됩니다. 힌두교처럼 지네 나라 문화권 안에만 있는 거예요. 그거를 지역 종교라고 하는 거거든요. 힌두교가 불교보다 훨씬 종교 인구가 많습니다. 예. 근데 힌두교는 인도와 인도 차이나 반도, 인도 문화권 안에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 외의 지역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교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유교가 효나 안 그러면 제사 같은 특수한 구조를 계속 주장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세계 종교로 뻗어 나갈 수가 없어. 우리는 제사나 효가 뭐 특이한 게 왜 특이합니까? 그건 뭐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익숙해서 그래요. 힌두교 사람들이 저런 윤회론에 익숙하듯이. 근데 불교는 이런 식의 윤회론을 얘기하지 않고 윤회론을 어느 정도 끊어버리고 후천적인 그 사람의 행위만 가지고 보자. 지금 합리적 사고하고 똑같은 거예요. 현대사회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속세나 이런 거를 많이 부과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게 어떻게 보면 부과 세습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최대한 날려버리잖아요. 예, 그게 법적으로 우리가 다 동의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속세가 무슨 30%예요, 50%예요, 뭐 이렇게 나가는 이유가 어마무시한 세금으로 나가는 거지. 삼성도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시니까 뭐 세금을 못 내가지고 주식을 팔아야 돼요. 뭘 어떻게 해야 돼요. 할 정도의 세금이 나오는 거니까. 물론 제가 그런 얘기는 하죠. 나도 그런 세금 좀 내봤으면 좋겠다. 나 상속세 많이 내는 게 원이네. 그거 뭐 50%가 아니라 90%라도 내가 우리 아버지가 1조 물려주시면 내가 90% 낼 용이 있습니다. 충분해. 그래서 그런 거죠. 그래서 윤회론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작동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불교는 이걸 깨기 위해서 그러면 윤회론을 완전히 없앴느냐? 안 없앴어요. 완전히 없앨 수가 없어요. 쟤네의 기본 문화이기 때문에 저게. 예, 그래서 완전히 없애지 않고 랜덤 윤회론을 얘기를 합니다. 앞에하고 뒤가 굳이 연결이 잘 안 돼요. 그게 불교 윤회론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로또식 윤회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로또식 윤회론이라는 게 뭐냐면 로또가 이렇게 구르잖아요. 이렇게 그 추첨할 때 보면 공들이 막 이 안에서 구르다가 하나가 튀어나와요. 이게 뭐 1번이 나왔다고 해서 이 다음에 2번, 3번 뭐가 나올지 알 수 없어요. 2번이 나오고 3번이 순서대로 나오냐? 절대 그렇지 않지. 만약에 3번이 나오면 그 다음에 5번이 나오느냐? 이런 연속 확률 계산을 할 수 있느냐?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저기에 어떤 대단한 알고리즘이 있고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알고리즘이 있고 그게 존재한다면 그것만 찾아내면 대박이지. 근데 로또의 연결고리를 어떻게, 로또 번호의 연결고리를 어떻게 찾아내겠어? 지금 유튜브 AI님의 알고리즘도 못 찾아내가지고 지금 환장을 하고 있는데 그건 존재하는 거예요. 단지 우리는 쩔이라서 못 찾는 거야. 그걸 찾아내는 사람이 있으면 그거는 유튜브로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쩌리들은 못 찾는 거지. 그러면 없느냐? 분명히 있어요. 구글에는 있겠지. 있는지 네가 어떻게 아느냐? 구글은 모르겠고 유튜브는 모르겠고 페이스북에는 그게 있다고 내부 고발이 있었지. 그래서 페이스북이 지금 죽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알고리즘에 대해서 내부 고발을 한 사람이 이것들이 아주 추접한 알고리즘을 쓰고 있다. 그래서 저것 너네들의 정신과 돈을 털고 있다. 라는 거를 내부 고발했지. 그게 굉장히 큰 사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알고리즘이 있는 거지. 유튜브에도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는 쩔이니까 그런 걸 모르는 거지. 하지만 이거를 찾을 수 있느냐? 이 로또의 연결고리를 찾을 수 있느냐? 이러면 이건 대단한 또 다른 문제가 벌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거의 랜덤식이에요. 그러니까 인과가 작동을 하는데 연속 인과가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돌연변이 같은 그런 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걸 저렇게 주장을 함으로 인해서 불교에서는 이게 연속으로 이렇게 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그러면 굳이 급한 게 아니잖아. 좀 천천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너무 이렇게 꼬꾸라지지만 않도록 하면 되잖아. 이렇게 좀 안정성이 있는 거지. 근데 불교 윤회론에서는 사실 그 안정성 고리가 끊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붓다가 얘기했을 때 뭔가 이렇게 사람들이 급격하게 쏠려올 수밖에 없는 게 그 다음을 보장할 수 없다. 지금 안 끝내면 다음 기회는 존재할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놓고 어떻게 보면 되냐면, 공무원 시험을 보는데 우리 매년 있어요 라고 하기 때문에 떨어져도 어쩔 수 없는 거고 다음에 또 할 수 있어. 하지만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붓다가 얘기하는 식의 윤회론에서는 일회성이에요. 일회성. 다음에 시험이 있긴 있어. 언제인지 모르겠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아, 그러면 이번에 합격해야지. 아니면 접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지. 그래서 머리에 붙은 불을 끄듯이 뭐 이렇게 사람들이 쫙 딸려올 수 있는 게, 머리에 붙은 불을 끈다는 게 뭐냐, 머리카락에 불 한번 붙여봐요. 그러면 막 확 타거든. 그런 식으로 그런 불을 끌 때 사람이 취하는 것처럼 빠른 태도를 보이게 된다라는 모습이 나오는 게 사실은 불교 윤회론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전생에 뭘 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어지느냐? 아닙니다. 그렇게 이어진다라고 주장하는 거는 다 달라이라마나 저 티베트의 쩌리들밖에 없고, 사실은 그게 연속성이 거의 없어요. 그건 부처님 생애에서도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앞생과 뒷생의 연결고리들이 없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가 되면 그 안정성이 확보되느냐? 일반 사람은 안 되고 어느 정도 기준이 돼서 깨달음을 얻었을 때 그게 어떤 단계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초기경전에는 그걸 수다원으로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라한으로 보는 것 같기도 해요. 수다원, 사다, 마나, 마란 이 네 개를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저 두 개만 계속 나오는 거고, 수다원을 강조하는 거는 저기에서 어느 정도 안전장치가 마련이 돼야 되거든. 그렇지만 이 수다원은 결국 깨지는 거거든. 잘못하면 깨지거든. 그래서 아라한인가? 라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다원에서 시작돼서 아라한에서, 그러니까 수다원이 어떻게 보면 입학에 해당하는 거고, 그건 졸업까지는 아니고 아라한이 졸업에 해당하는 정도라는 거를 대충은 판단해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정확하냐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 정확하냐는 잘 모르겠어. 왜냐하면 우리나라 학교 같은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대학은 입학 정원제이기 때문에 일로 들어가면 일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졸업제예요. 서양 학교들처럼 졸업제예요. 그러면 일로 들어간다고 이게 나온다는 보장이 없거든.
졸업제를 취하는 학교가 있고 입학제를 취하는 학교가 있거든. 입학제는 졸면 돼. 우리가 마치 초등학교, 중학교 하듯이 졸면 그냥 학교에 결석만 안 하고 계속 가면 무조건 졸업이야. 그게 입학제. 졸업제는 계속 시험을 못 통과하면 계속 유급이야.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유럽 대학 같은 경우는 무료기 때문에 몇 번의 시험을 계속 못 통과하면 제적입니다. 제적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이 연결고리를 그렇게 졸업제로 만들어 놓으면 이게 의미가 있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이건 굉장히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명상이나 이런 거 할 때 전생을 볼 수 있어. 전생도 볼 수 있어. 그리고 그거는 일반적으로 보는 거하고는 또 틀려요. 그러니까 명상을 할 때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불과 뭐 한 며칠만 해도 이게 하루에 15분씩 진짜 며칠만 해도 그런 게 보여요. 방법만 제대로 하면. 그런데 그 보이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그냥 아무거나 막 보여. 아무거나 막 보여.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에너지가 어느 정도 정신 에너지가 모이면 그 에너지가 내부에서 내 감각기관을 건드려. 감각기관이나 정신을 건드려. 그러면 그게 보이는 거예요. 마치 꿈꾸듯이. 예. 그건 랜덤으로 보이는 거고, 그리고 조금 더 발전하면 외부적으로 있는 것들이 보여. 그러면 투시예요. 투시예요. 그리고 어떤 무의식적인 어떤 데를 건드리면 전생이 보여. 그리고 그때는 느낌이 달라. 보는 느낌이 마치 안에서 그러니까 감정이입이 확 됩니다. 일반 꿈꾸는 거하고는 느낌이 달라. 그런데 문제는 그런 걸 본다고 해도 실제로 그것이 연결성이 없어. 큰 연결성 없어. 그래서 전생의 선근을 이야기는 하지만 그것은 그냥 잠재적인 정도를 얘기할 뿐이지 그것이 유의미하게 결과를 도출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런 신통 같은 걸 얘기할 때 되게 재밌는 게, 그러니까 방금도 제가 투시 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했잖아요. 다 필요 없어요. 저는 그런 거를 대단하게 안 봅니다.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신통 됩니다. 신통 됩니다. 그런데 점도 어느 정도는 맞춥니다. 그리고 한의학이나 인도의 전통 의학이 있어요. 아유르베다 이런 거 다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것이 크게 가치 있다라는 생각을 잘 안 합니다. 그 의미의 비중을 크게 두지 않아요. 뭔 뜻이냐면 이렇게 얘기하면 자꾸 사람들이 되냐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개념이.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이라는 걸 얘기할 때 왜 과학적인 거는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하냐면, 인과관계가 분명한 상황에서 누구든지 그 방법을 썼을 때는 최소한 7, 80%는 그게 돼. 그러니까 내가 감기에 걸렸는데 병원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치료를 받았어 라고 했을 때 그 동일 치료를 받으면 같은 감기 종이면 7, 80%, 100%냐? 아니, 절대 그렇진 않아. 100%는 안 돼. 과학도 안 돼. 예, 과학도 안 돼. 그래서 이게 동일 인과에서 어느 정도 이상의 유의미한 값을 계속 내기 때문에 그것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인과가 약간 불투명해서 이게 한 30에서 40%밖에 결과가 안 나, 결과값이. 그러면 안 되는 건 아니야. 하지만 저것을 따라갈 필요가 있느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 저 방식을 취할 수 있느냐? 에 대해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 하거든요. 뭐 투시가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안 그러면 무슨 막 예지력이 생겨서 어떻게 되고, 아, 그런 사람도 있어. 그리고 그런 경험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 하지만 그걸 자기가 컨트롤을 못 합니다. 그래서 그게 랜덤으로 보이기 때문에 쓸모가 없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 거고, 만약에 그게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으면 다 필요 없어. 용한 무당 점 안 봐도 됩니다. 그냥 로또를 계속 사면 돼. 제가 늘상 하는 얘기 있어. 로또 두 번만 맞춰봐, 연속으로. 그러면 전국적으로 뜬다. 전국적으로 뜬다. 로또 한 번만 맞아도 거기가 로또 명당이라 그래서 매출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왜 매출이 올라가는지는 난 잘 정확하게 이해는 못하겠어. 왜? 그렇게 맞췄으면 그 다음에 안 맞을 확률이 높아지거든. 터진 데서 연속으로 터진다고 생각하는 것도 되게 웃기는 거예요. 터졌기 때문에 안 터질 확률이 큰 거야. 내가 예를 들어서 빠찡코 기계를 이렇게 내렸어. 그런데 거기서 터졌어. 그러면 그 기계는 그만해야지. <laughs> 확률이 급격하게 떨어지는데? 아니, 우리 생각은 그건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해. 역으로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 기계가 터지는 기계에서 계속 터진다. 아닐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아닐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기서 로또가 맞았으면 오히려 그 집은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사람이 간다고. 근데 예고를 해서 맞췄어. 내가 로또 번호를 맞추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두 번을 연속으로 맞췄어. 야, 그거 점 안 봐도 죽을 때까지 먹고 산다. 그 로또 맞은 상금 비용이 문제가 아니고 그 몇백 배의 이익이 그 사람에게 돌아갈걸? 사람들이 집중되면서. 도인이라거나 용한 놈 치고 그런 걸 해본 놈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그 얘기 하잖아. 아, 그러면 저런 세속적인 걸 어떻게 하느냐, 추접스럽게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 아, 그거는 내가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래.
얼마 전에 미국에서 복권이 터졌지. 그게 누적되면서 그게 뭐 1조 6천인가가 터져가지고 세금 떼고 복권 세금이 무진장 많거든. 상속세만큼 많거든. 복권도. 그게 약간 불로소득 비슷하게 잡히기 때문에 그래도 9천억에서 1조를 수령했습니다. 그 사람이. 예. 9천억에서 1조를 수령했어. 한 번만 그게 터지잖아? 네가 평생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다. 그리고 네 집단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뭘 어떻게 하고 뭘 어떻게 하고 뭐 이런 얘기들을 그런 사람들이 또 많은 말을 얘기하거든요. 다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그런 거를 한 두 번만 터지잖아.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 그러니까 제가 늘상 하는 얘기 있어요. 그 로또 번호만 잘 맞추면 일주일에 1조씩 땡길 수 있어요. 전국을 돌면, 아니 전 세계를 돌면. 그런 거 맞췄다는 놈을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무당이 5만 원 받고 점을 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이 전혀 못 맞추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전혀 못 맞추면 그러한 문화가 수천 년 동안 내려갈 수 없어요. 확률이 낮고 언제가 이게 터지는지를 잘 모르는 거야. 이러니까 그걸 신뢰하기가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굿이 효과가 없습니까? 효과가 있어. 효과가 없는 게 아니고 효과가 있어. 너는 그 효과 있는 걸 어떻게 아느냐? 왜? 효과가 전혀 없으면 계속 새로운 사람만 들어와서 굿을 해야 돼. 그런데 굿하는 사람을 봐봐. 반복적인 형태들이 나타나. 우리가 볼 때는 왜 저 돈을 들여서 저 사람이 하지라고 하지만 자기는 뭔가 효과를 좀 느끼는 거야, 몸으로. 그러니까 돈을 많이 들여서라도 하고 있는 거야. 그냥 합리적으로 따져보면. 그렇지만 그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느냐? 그게 아닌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 백신, 뭐 화이자 이런 거 했잖아요. 저거 급격하게 만들어서 아마 7, 80%나 되는지 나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정도는 되니까 아마 승인을 해줬지 싶어. 저게 99%, 뭐 100% 뭐 이렇게 되면 진짜 대박이지. 근데 그렇게 빠른 시간에 그 정도를 만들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30, 40%가 나오잖아요. 이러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러시아에도 백신이 있고 중국에도 백신이 있어. 그걸 뭐라고 우리가 약간 비꼬아서 얘기하냐면 물백신 이렇게 얘기하잖아. 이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효과가 전혀 없느냐? 러시아 거 중국 거는 효과가 있어. 어느 정도는 있다니까. 근데 그게 나한테 작동하는지 얘한테 작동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뚜렷하지가 않은 거야.
계속 맞으면, 수액 맞듯이 계속 맞으면 될지도 모르지. 그 확률을 높여갈 수도 있겠지. 근데 그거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봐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게 큰 의미가 유의미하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민간요법 이런 거 쓰잖아요. 되게 많어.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뭘 삶아 먹으면 용하다더라. 그리고 늘상 나오는 거 있잖아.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거 보면 뭐 암 사기인데 뭘 삶아 먹고 나았어요. 그러면 거기에 꼭 자막이 딱 쳐지거든. 이거는 그 출연자 개인의 견해고 방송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왜 이렇게 선을 치겠어? 잘못했다가 너네가 삶아 먹으라 해서 삶아 먹었는데 별 볼 일 없었어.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효과가 없느냐? 있다니까. 효과가 있다니까. 근데 그 효과가 유의미한 정도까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한의학도 예를 들어서 한의학이라든지 저런 것도 전통 민간요법 다 효과 있어요. 어느 정도는 효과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것을 과학적으로다가 완전히 인정받을 정도까지 하려면 그거를 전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데이터를 여기까지 끌어올려야 돼요. 최소한 이 정도까지는 끌어. 이걸 만약에 90% 이상대로 오면 대박이지. 예. 가능성이 없다는 생각은 안 해. 하지만 지금은 아직은 아니야. 그래서 저런 것들을 한의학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점이나 뭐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유사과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언뜻 들으면 과학 같아. 하지만 그게 확률이 떨어져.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예. 관상은 과학이다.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얼굴 생김새를 딱 보고 아, 쟤는 싸가지가 없게, 쟤는 배신형이야. 뭐 이런 거 있어. 그런 거를 제일 좋아하셨다고 알려진 분이 전 잘 모르는데 그냥 썰에 의하면 이병철 회장이 예전에 예, 그래서 관상 보시는 분하고 같이 그 사람 뽑을 때 들어보셨어요? 예, 그런 얘기들이 있었죠. 있었죠. 그러니까 당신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선호도가 높은 거야. 근데 그때 만약에 시험 점수 좋았는데 떨어지면 이중으로 상처를 받지. 내가 거지같이 생겼구나. <laughs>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 적은 게 뭐냐면, 그러니까 신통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안 되는 게 아니고 돼요. 하지만 그게 유의미한 값을 가질 수 있느냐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